여기 미끄럼틀 있어. 바로 바다, 호수로 이어져 가는 건가? 저희 지금 퀸즈타운에서 오클랜드로 가는 비행기가 취소됐어요. 한 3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취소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공항에서 쫓겨나고 어디 갈 데도 없고 호텔은 엄청 비싸고 택시비는 1,000불 달라 그러고 그래서 노숙을 할까 하다가 정말 정말 어렵게 여기 이 호스텔을 백패커스를 구했어요. 주위 한국분들 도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무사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태풍이 와가지고요. 오도 가도 못하고 한국의 회사는 어쩌고 아무튼 복잡하지만 잘 있다 가볼게요. 진짜 그래도 호텔에서 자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진정이 됐어요. 오클랜드 호텔에서 공항까지 가는 셔틀도 취소해야 되는데 취소도 안 되고 돈을 몇 배로 아주 길에다 쏟아붓네요. 그래도 안전한 여행이 되었으니 감사해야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잘 있다가 가렵니다.
바로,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바로 그거 맛있다.
맛있어?
응. 생선도 엄청 크고 갓 튀겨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요. 조금만 뿌려.
더우니까 물속에 다 들어가 지금.
지금 수영하면 딱 좋겠다, 진짜. 어머, 왜? 오늘의 맛있는 저녁상 완성. 오늘의 아침 메뉴입니다.
Well, but how many days are they allowed to miss before they get in trouble?
Actually none. But she doesn't get addicted.
와, 저 아저씨 진짜.
이게 넘으면 글래노키래.
아, 요거 이 산 넘으면?
어, 그래가지고 저기 아까 써 있었어. 글래노키 패스 쪽으로 연결된다고.
와. 여기가 진짜 reflection이 잘 된다. 강에. 아, 풀소리만 나고.
과연? 마운틴 쿡 거기는 사람들 다 안 들어가잖아. 거기는 진짜 차갑거든.
맞아. 거기는 빙하가 있어가지고.
어, 그냥 얼음물이잖아. 근데 다른 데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요렇게 쭉 돌아서 요렇게 길로 와서요. 이게 트레킹 코스예요. 이렇게 쭉 가다가 다시 주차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한 2시간 50, 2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알파카 농장에 왔습니다. 어머, 벌써 양 털을 다 깎았나 봐요.
어. 자고 있어.
Right. Everybody's friendly. Now, when you're feeding, no throwing of the food, you feed with one piece. So open hand like that. Go right up to the animal's mouth. So just one at a time.
Just one.
Yeah, and keep that hand nice and open like that. Everybody's friendly. Aren't you, Seth?
와,
와, 저 설산 뒤에 오늘은
와, 오, 헉, 말도 있네.
와, 너무 귀엽다. Domestic rabbit. 어머, 이거 rabbit. 어머, 돼지야. 돼지.
어머머머, 저렇게 뚱땡이 토끼가 있어? 자고 있나?
Don't tap the glass. 아니야. 말 만지고 싶다. 어머, 돼지.
와.
캐돼지네.
와, 진짜 이런 자연에 진짜
와, 너무 귀엽다.
얘네가 사는 게 진짜 너네는 복 받았다. 어머, 쟤.
어머.
어머.
<laughs> 낯익은 턱인데?
어머, 너 이빨 왜 그러니?
어머, 이빨 봐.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어? 뭐 주라고? 뭐 주라고?
뭐 하셨어?
어? 어머, 하나 달래. 먹어, 먹어. 안녕. 안녕. 아, 이쁘다. 만져도 될까, 너? 주라고 계속 쫓아오는데? 어머머. 이거 봐. 쟤 말 저거 줘야 돼, 하나.
아니야, 주기 싫어.
왜?
알파카 줄래.
아니, 하나만 줘봐, 얘도.
네? 봄이야? 여기.
어머, 쟤 달라고 지금 시위하고 있어. 어머. <laughs>
이렇게 줘.
기다려. 기다려. 줄 거야.
누구?
기다려.
누구죠? 내 눈이 너무 예쁘다.
기다려. 하나씩 줘. 아, 잘 먹는다. <laughs> 오도독 오도독 그렇게 먹어. 나 만져도 될까? 응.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래. 빨리 내놓으래.
야, 나 뭐 침 뱉은 것 같은데, 얘가?
어, 줄게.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안 달랐어, 안 달랐어. <laughs> 지금 발이 안 달랐어.
야,
난리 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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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먹을래? 먹을 거야?
어머, 야, 엄마 달려왔어.
엄마가 왔어?
내가 먼저 먹을 것이다.
먹을래? 뭐냐?
맛있어? 예쁘다. 야, 먹고 어디가? 야, 너 진짜 매정하다, 너. 또 줄게, 이리 와. 아따. 자, 너 안 먹어? 너 되게 단호하다. 야, 어머, 이거 먹어. 어머, 등동 들린 거 봐. 어머, <laughs> 야, 이거 먹으라고. 너라도 먹어줄래? 저 우수에 찬 눈빛. 이거 먹어줘. 눈길 한번 주고. 가지마! 가지마! 누구 한 명 먹어줘. 내 손이 무한하잖아.